안녕하십니까, 과일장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논산 그때 우리 포전 판매 수박밭 여기 왔는데, 요번에 저희를 믿고 가락시장 서울청가에 블랙보스라는 수박을 올려주셨어요. 블랙보스는 외관은 검게 탄환처럼 생겼고 속은 그 황금빛 노란색 망고 수박이라고 불리는 수박인데 올려주셔갖고 전국 최고가를 받으셨어요. 포전이 좋은지 아니 경매가 좋은지 장단점 이런 거 한번 물어보려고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블랙보스를 맨 처음에 접하게 된 계기는 어떤 거예요?
네. 우리 집사람이 이 블랙보스라는 게 어디서 봤더라고요.
예.
보고 이거 우리도 한번 재배해보자고, 또 이게 당도도 좋고 해서 너무 좋다고.
예.
그래서 한번 저희가 작년에 처음으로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쪽 논산에서 아주 유일하게 이거 육묘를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작년에 심었다가 <laughs> 비가 오는 바람에 물 담아서 못 따고, 네, 올해 제대로 한번.
그래도 그 가락시장 내 최고가를 경신하셨잖아요.
아유, 저희가 감사하죠.
<laughs>
저희가 잘한 것은 없는 것 같고요. 사장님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겸손이시고 수박에 흠이 하나도 없어요. 이제 끝나셨습니다. 샘플로 하나 남겼는데 매끈한 검정으로 티 하나 없는 것만 올려주셨어요. 요 흠이 있다고 그냥 빼신 거고, 요런 흠조차도 다 걸러버리셨어요. 그래갖고 요런 매끈한 것만 전체적으로 다 이쁜 것만 올려주셔갖고 완전히 좋은 것들만 담아주셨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최고가가 안 나올래요 안 나올 수가 없었어요. 박스도 디자인 딱 보세요. 딱 여기 조자, 정자, 근자 딱 이렇게 속이 노란, 예, 블랙보스 완전히 이쁜 박스까지 만들어 주셔갖고 서울청과 가락시장에 상륙하셨는데 상륙작전이 완전 먹혀들으셨어요. 왜냐면 남들 만 몇천 원 나올 때 혼자서 최고가 3만원 빡 두 통에, 가장 작은 것도 10,000원 근접하게 다 그래갖고 잘 파셨어요. 근데 여기에서 좀 궁금한 거 하나가, 이렇게 팔면 포전이 나요?
네.
아니면 직접 하시는 게 나아요?
이렇게만 팔 수 있으면 저희가 당연히 이렇게 팔아야죠.
<laughs> 봐봐요. 여러분, 판로만 있으면 직접 올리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 사장님은 판로를 모르셔서. 근데 내가 그때 와서 그랬잖아요. 수박이 이렇게 좋은데 왜 안 올리시냐고 내가 그때 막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좀 하고 갔어요. 근데 저희가 이럴 줄 알고 장담한 거예요, 진짜로.
저희가 그동안 진짜 몰랐어요. 그냥 단순히 수박은 그냥 포전으로 해서 상인들한테 넘기고 또 농사 짓고 거의 이게 한 십몇 년, 20몇 년 동안 거의 이런 식으로만 농사를 지었으니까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잘 몰랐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인연이 되려면 인연이 된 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제가 라이브 판매를 할 때 여기 사장님 사모님이 들어오신 거야. 제 채널에 과일을 시켜 드시고 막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갖고 나도 인연이 돼갖고 여기 수박을 하신대, 논산에서. 그래 내가 논산 수박 안 좋잖아요 라고 비꼰 적이 있어. 확실히 여기 사모님이 싸움을 잘하셔. 그래갖고 <laughs> 욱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와서 봐라. 그래갖고 와서 봤는데 진짜 좋은 거야, 수박이. 그래갖고 내가 그때 딱 첫 마리 그랬잖아요. 저도 팔아볼래요. 그랬는데 사장님이 뭐라 그러셨냐면 이미 다 포전으로 팔았습니다, 이런 거.
맞았습니다. <laughs> 그렇죠.
아, 좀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들더라고요. 사장님이 피땀이 다 녹여 있는데 그 피땀의 가치가 없는 거야. 왜냐면 여기 지역에 누가 얼마에 팔았대. 그러면 그 시세예요. 여기가 얼마나 잘 짓건 말건 그 시세를 벗어날 수가 없어.
그건 맞습니다.
맞죠, 사장님? 예.
처음 파는 사람이 중요해요.
예.
처음 파는 사람 시세가 거의 이 동네 시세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누가 어떤 사람이 처음 거래했을 때, 아, 나 한 동에 500만 원에 샀어. 그러면 전체 시세 그냥 500만 원 돼버리는 거예요. 좋던 말던.
네.
그러니까 아, 나는 안 팔래. 근데 판로를 모르시는 거예요. 왜냐면 20년 동안 남 손을 통해 갖고 팔다 보니까, 아, 나 아니면 너희는 팔 데가 없어라는 게 좀 그런 게 강하잖아요.
이 동네는 아마 그렇게 하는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요.
예.
그게 그 생각이 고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와.
<laughs> 그게 또 편하기도 하고 사실은 또.
예, 맞아요.
예, 내가 하려면 너무 힘든 것도 있고.
근데 진짜 웃긴 거 뭐냐면 편한데 시세가 안 나올 때는 좋아요. 장점이 돼. 근데 나는 남들보다 월등하게 수박 농사를 지을 수 있다. 그러면 진짜 손해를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번에 많은 경험을 했죠.
경매 제도를 욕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 욕을 하냐면 남들이 어떻게 짓는지를 몰라서 욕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자기는 가락시장에 최고가를 찍을 수 있는 사람들 중 한 명인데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모르고 있는 농부들이. 강고집실 수박 들으셔 알잖아요. 한 통에 5만 원씩 경매가 됐다니까. 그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솔직하게.
진짜 저는 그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가능할까? 그리고 그런 걸 들어보지도 못해가지고 올해 이거 새로운 눈을 뜬 것 같아요.
예.
아, 농사라는 게, 이게 잘 지면은 이 엄청난 그 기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게.
예. 농부분들 힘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주 미세한 차이잖아요. 잘 짓는 사람하고 못 짓는 사람하고는 몸이 조금 더 힘드냐 조금 더 편하냐 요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노력해 주셔갖고 진짜 좋은 거 하면 비등비등하게 다 나와요. 수박이, 모든 수박이 다 13도 이상 나온다. 그러면 가격이 일률적으로 다 선택이 돼. 포진이 돼요. 왜 가격이 갭이 이렇게 나냐면 남들 10도 11도밖에 안 나와. 근데 어떤 사람이 14도가 나와버려. 그럼 14도에 있는 거에 몰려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최고가를 고가를 계속 찍고 가는 거예요. 나는 13도 정도는 낼 수 있다. 그러면 중간 포진에서 괜찮게 쭉 가요. 그 정도만 경매가를 받으셔도 포전은 상대가 안 된다니까. 왜냐면 그렇게 나오는 박이 얼마냐면 4kg, 10kg, 7kg 섞인 게 12,500원이에요. 기박을 얘기하는 거예요.
기박이요?
기박.
아.
정산 품목이 아닌 뒤틀어져 있고 못생긴 거.
여기서는 기박이 판매가 안 되는데.
예, 여기서는 기박이 판매가 안 되는데. 기박 여기서 다 쓸어갖고 올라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기박을 또 선호하는 데들이 있어요. 어디냐면 카페.
아.
또 서울청가의 왕, 수박의 왕 김 과장님이 그거를 주스 공장에 보내. 거기 수박에 그 내용물을 다 해갖고 걸른 다음에 거기에 설레임 이렇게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예.
거기 패드에 넣어갖고 얼려버려요.
아.
그 다음에 카페 같은데 그 얼린 거를 배송.
와, 그렇게도 팔 수가 있구나.
그렇게도 팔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장님은 농사만 잘 짓지 이런 쪽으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맞아요. 그 농사 짓기도 사실은 저희도 바쁘긴 하지만 그 유통 이런 거 사실 잘 몰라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진짜로 내가 말하는 게 우리 유통인들이 욕먹을 짓을 많이 하는 사람들도 있어. 근데 필요가 있다니까요, 우리가. 맨날 욕만 하면 안 돼. 가끔 잘했다라고도 칭찬도 해줘요. 욕만 하지 말고.
<laughs> 농민들은 그 상인분들한테도 고맙게 생각도 하고 또 이렇게 직접 찾아오시면 사장님한테도 감사한 마음도 있고, 예, 그런 마음으로 농사 짓습니다, 사실은.
<laughs> 예. 예. 와. 예, 아이, 그렇죠.
예.
저도 늘 감사해요. 왜냐면 저는 옛날부터 느끼는 건데 나한테 물건을 주는 거래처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거래처가 잘 되길 바라지 안 되길 바라질 않아요. 난 절대.
아유,
이 거래처가 농사를 잘 지어갖고 맛있게 나오길 바래요. 그래야지 내가 맛있는 걸 팔 수 있으니까. 항상 그런 마음이에요.
그렇죠.
같은 마음인데 그 이윤적인 부분이 부딪혀서 그런 것 같아요. 뭐 2, 3만 원 나왔던 게 어느 날 10,000원밖에 안 나오면 농부분들도 속상하잖아요. 근데 그 10,000원짜리가 어느 날 마트를 갔어. 근데 똑같이 2, 3만 원에 팔고 있어. 그거 얼마나 속이 뒤틀리겠어요. 솔직한 얘기로.
그 농부들이 가장 마음 아파하는 부분이 그 부분이죠.
예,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10,000원 팔았는데 마트 가보면 그게 3만 원씩 막 25,000원씩 팔고 있으니까.
예. 또 유통 과정을 제가 나중에 다 공개를 할 건데 그거 보면 이럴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안 그런 데도 있는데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도 벌어질 때가 있어요. 농부님들도 그래요. 맨 처음에 아 이거 하면 아 이거 처음 짓는 건데 본전치기만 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있잖아요.
있죠.
맞죠? 처음 짓는 것들.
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처음 거래하는 상대한테는 아 요번에 들어가는데 손해만 좀 안 봤으면 좋겠다. 싸게 막 들어간단 말이에요. 손해만 조금 덜 봤으면 좋겠다. 요런 게 똑같게 맞물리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 맞물리는 거에서 서로 생각이 조금 달라갖고 그런 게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우리 사장님도 경매장에서 경매장 맛을 조금 보셨어요.
아, 경매가 이럴 수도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포전 판매도 권해드릴 때도 있어요. 왜냐면 경매 시세가 워낙 안 나오는 거야. 너무 몰려갖고. 그럴 때는 아, 경매장에 놓지 마세요. 이 역할을 누가 하냐면 여기 우리 과장님이 해주세요. 거래처마다 전화를 해서 오늘 시세가 너무 무너졌으니까 내일 많이 보내지 마세요. 또 무너질 확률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시세가 오를 것 같으면 시세가 오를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보내지 마세요. 왜냐면 그러다가 이 시세가 유지를 못합니다. 지방 쪽에다가도 보내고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조율을 해주세요. 마치 축구에 들어가는 선수들이면 감독관처럼 이렇게 조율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물건이 올라오면 우리를 불러. 형, 이게 왔는데 처음 왔는데 한번 먹어봐. 이 물건 봐봐. 블랙보스인데 이렇게 깔 좋은 거 봤어요? 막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이거 처음 올라오는 건데 우리가 좀 시세를 잘 내주고 으쌰으쌰 팔면 내년부터 우리가 독점할 수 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갖고 홍보를 잘 해주세요. 그러니까 요런 친구들도 필요하고 경매사도 필요하고 물론 농부님들도 필요하고 우리들도 필요해요. 근데 포전 판매는 이 경매사가 빠진다라는 거지. 이 판매를 대신해 주는 사람 빨고 그냥 나야. 내가 와갖고 수박바 뜩 봐. 어휴, 수박 괜찮게 나왔는데 이거 그냥 해갖고 저 한 하우스에 한 800만 원 합시다. 끝.
800만 원 없어요.
800만 원 얼마예요?
<laughs> 없어요. 최고 시세가 700 정도 됐나?
예, 700이면 좀 마음 아픈 거죠. 한 하우스에 이게 몇 개 나와요?
요거 같은 경우는 두 개씩 따르니까요. 한 1200개 정도.
1200개면?
예.
이게 경매장 들어왔으면 그냥 1200만 원 보전입니다. 근데 단점도 있죠. 단점도. 여기 가기 위해서 뭐가 제일 힘드세요? 경매장 가기까지.
우선은 이걸 박스 제작부터 시작해서 그 모든 과정을 처음 해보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예. 아.
처음에 작업을 어떻게 하고 분류를 또 어떻게 하고 이걸 다 꺼내서 또 어떻게 어디 갖다가 놓고 뭐 그런 작업들.
예, 예.
박스를 처음에 제작해야 되는데 어떻게 제작할지를 모르니까요.
요 박스요.
예, 요 박스를 만드는데 한 달 걸렸어요.
이 박스를 만드시는데 한 달 걸렸어요. 왜냐면 <laughs> 모르니까.
예.
뭐라 그러시면 안 돼요. 루트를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예.
박스를 어떻게 만들 거예요?
예.
그런데 하지만 우리 사모님이 인공지능의 우리 선도주자 챗GPT한테 <laughs> 물어봐갖고 박스를 만드셨다는 거 아닙니까? 박수 쳐드려요. 박수 쳐드려요. 그래갖고 만드셔갖고 요게 탄생된 거예요. 맞잖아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박스가 문제였다. 두 번째 이거를 따내는 인건비.
따서 분류해서 또 이게 여기서는 작업이 안 돼서 이 저온 창고를 또 빌려가지고, 예, 예.
예. 예. 이거 저온 창고로 가야 된대요. 예.
생소하니까 시스템 자체가 없으니까 그게 하나 힘들더라고요.
아. 힘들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또 서울까지 올라오는 물류도 힘들어요.
예. 예. 맞아요.
이것까지 삼박자가 다 맞아야지 그때부터 편해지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게 굉장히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렵더라고요.
예, 어려워요. 제가 나중에 수박을 이제 수확부터 가락시장까지로 해갖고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갖고 한번 찍어 드릴게요. 여기에서 수확부터 박스 제작. 왜냐면 수박도 단계가 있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수박이 뭐가 있냐면 진짜 좋은 거는 1위 박스. 수박 1위 박스에 딱 담아 갖고 줘야 돼요. 받는 사람도 기분 좋게. 돈 들일 때 5만 원짜리 주면서 야, 가서 뭐라도 먹어라 이거보다는 돈 봉투에 이쁘게 넣어갖고 어이, 다 돈 봉투에서 빼는 거.
그렇죠. 예.
완전 틀린 거예요.
틀리죠.
수박의 값어치는 그래도 1입씩 할 때 딱.
일입식 하려면 너무 크면 안 되지 않나요?
아니요, 아니요. 1입짜리도 10kg부터 4kg까지 다 있어요.
10kg짜리 두 개도 가능해요?
아니요, 아니요. 그 두 개짜리 넣어도 되고 1입에 한 통짜리 수박이 들어가게끔 만드는 것도 그 노하우예요.
어. 아,
나중에 한번 사진 찍어서 한번 보내드려요. 어떻게 했는지. 포장이 이쁘고 수박 들어가는 거 이쁘고 그러면 단가가 더 안 나올래 안 더 줄 수밖에 없어. 이쁜데. 우리 사장님이 씨 없는 수박을 또 심으셨대요. 8동. 하지만 제가 이걸 포전 못하게 <laughs> 막을 겁니다. 어떻게든 우리가 <laughs> 팔아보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걸 수확하기 전에 제 유튜버 저희 사이트로 예, 선발주를 미리 받을 거예요. 그 다음에 도매 라인을 만들어 갖고 도매 하시는 분들도 선발주를 받아 갖고 여기에서 <laughs> 다이렉트로 퀵으로 싸주게끔 해갖고 하기 전에 직전에 제가 한번 진짜 열심히 저도 영업을 해갖고 예, 최대한 많이, 왜냐면 나 필요한 만큼 주신다 그랬어.
아,
<laughs> 그래갖고 미리 선발주 받아갖고 한번 다 쓸어 담아 보겠습니다. 가락시장 한번 넣어보셨잖아요.
네.
결제 깔끔하죠?
2, 3일이면 딱 들어오던데요?
예, 깔끔하잖아요.
예.
뭐 돈 걱정할 필요 없다니까.
<laughs> 그거 없죠.
딱 들어가면 2, 3일 안에 현금으로 그냥 바로 꽂혀요.
예. 예. <laughs>
수수료라는 게 있는데 수수료가 그렇게 부담되는 수준도 아니죠.
아니, 아닙니다.
예, 나쁘지 않죠.
저렴해요. 예.
예, 수수료도 나쁘지 않고 농부분들 입장에서 그렇게 크게 금액에서 막, 야, 이 수수료 때문에 못 먹고 살겠다 이 정도는 아니에요, 사실. 왜냐하면 기존 단가만 잘 받아들면 그 수수료는 좀 우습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수수료를 안 받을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서울청과에서는 우리한테 미수를 주는 거예요. 우리가 사가는 거는 30일 뒤에 완납하게 돼 있어요. 10일에 30%, 20일에 30%, 30일에 완납.
아, 아, 바로 주는 게 아니고.
예, 그렇게 해요.
예.
그러면 그 은행 비용을 여기 회사에서 지기 때문에 은행만큼보다 좀 더 받죠. 더 받는데 그 수수료를 받고 농부분들한테 먼저 미리 내려드리는 거예요, 항상.
네. 아, 그렇군.
그런 시스템이 있어갖고 저희는 좀 편하게 장사하는 거죠. 그리고 농부분들도 되게 편하다니까요.
그러니까요.
우리한테 올린다고 원장만 올라오고 물건만 올라오면 3일 이내, 빠르면 이틀 그냥 돈이 내려가 버려요.
예. 예. 예.
오히려 포전 판매 계약금 받고 나면 나머지 잔금 언제 들어오지?
잠 못 자요.
예, <laughs> 이게 더 무섭다니까.
<laughs> 받을 때까지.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일장일단이 있어. 근데 예.
심한 경우는요. 계약금만 걸고 나중에 돈 안 따가고 돈 안 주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맞죠. 들으셨죠? 계약금 받았어요. 계약금을 받았는데 수박값이 너무 폭락해서 안 따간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예.
내 버려라. 아유, 사장님 못 따가겠습니다. 막 이런다고. 그러면 사장님이 또 마음 아프니까, 아, 그럼 싸게라도 가져가. 이걸 어떻게 해. 이거 버릴 수도 없잖아. 아까운데. 자식을 버리는 거라니까. 맞잖아요.
저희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
있었어요?
예. 아, 막 진짜 가슴 아픈 적이 많았어요.
아, 그때 우리 알았으면 우리한테 올려보내면 그냥 끝인데.
<laughs> 그때 꿈에도 생각 못했죠.
맞잖아요.
그런 건 우리는 당연히 우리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때는 그냥, 예, 울며 겨자 먹기를 때로는 그런 적도 있죠.
아, 네. 진짜 돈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근데 수박만 좋으면 우리는 어떻게든 팔 수 있는 구조가 있거든요. 안 좋은 것들 모아놨다 올려주시라니까.
저희는 아직 그거 팔아본 적은 없어요.
제가 그거 전문가입니다. 사모님, 나 <laughs> 인터넷에서 못난이 팔잖아요. 그게 그거라니까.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못난이는 식감이 조금 안 좋은데 당도가 더 높은 것도 있는 반면에, 그리고 오히려 정품보다 더 맛있을 때가 있어.
있어요.
왜냐하면 과숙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과숙을 안 넘어가고 딱 제대로 익었을 타이밍에 딱 딴 거면 정품은 못 따라와.
예.
정품에 일단 못 따라와요. 이 과숙된 수박을.
당도는 최고 높죠.
예, 당도는 최고.
<laughs>
이게 어디에서 누가 좋아하냐면 식감을 따지지 않는 당도만 따지는 사람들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수박 주스 만드는 데서 너무 좋아합니다.
아, 그렇죠.
수박 주스 만드는 데서. 그리고 그러니까 죄송한데 이빨이 좀 안 좋으신 분들도 좋아하세요. 루트가 나는 식감도 좋고 당도도 좋고 이런 것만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싸도 애들 먹일 때 그 수박이 딱 있잖아요. 그걸 살짝 얼려. 살짝 얼린 다음에 긁어갖고 씨 뺀 다음에 숟가락으로 먹여줘봐요. 아, 웬만한 아이스크림보다 낫지.
우리 거 근데 이번에 그 블랙보스를 시식행사를 한번 대전에서 했는데요.
예. 예.
그 애들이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애들이 안 가요.
그러니까.
엄마가 사줄 때까지 막 계속 안 가가지고 나중에 엄마가 할 수 없이 사주더라고.
예. 만약에 이런 수박을 계속 공급해 주잖아요. 그러면 일반인들은 맨 처음에 아, 비싼데 하고 먹어보다가 나중엔 딴 걸 못 먹는다.
그 사장님 저희 거 팔아주시면서 걱정됐던 게, 아니 그렇게 다 좋은 수박만 그 당도 높고 좋은 수박만 드시다가 혹시 우리 게 맛이 없으면 어떡할까 싶어가지고 그게 고민되더라고요.
예. 예. 아.
아, 맛있어야 되는데 그런 막.
아니. <laughs> 많이 팔아봤어요. 제가 한 많게 한 400~500통 정도 팔았을 거예요. 통으로. 맞죠? 여기 사장님 거를.
예, 예.
근데 클레임 걸린 게 4통. 하여튼간 1% 이하로 다 친 거는 클레임을 아니가. 왜냐면 택배 운송 중에 파손? 아니면 여기 택배 운송 중에 너무 뜨거워 과수. 이거는 누가 와도 못 막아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우리가 3% 미만은 정품이라고 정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완벽하게 테스트도 다 거쳐봤고 외관, 맛, 과숙된 건 어쩔 수 없어. 날이 너무 뜨거운데 이걸 뭐 아이스크림을 보내봐요. 그럼 뭐 스프로 도착하지. 제가 온라인 판매가 주다 보니까.
그렇죠.
근데 이걸 오프라인에 판 데는 다 좋다 그랬어요. 명품인데 백화점 들어가야 되는데 동대문에 좌판 깔고 파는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지금 동대문도 그냥 좌판 깔아갖고 명품을 막 팔고 있는 거야. 이게 명품인지도 몰랐던 거지. 이거 15,000원에 팔어? 그러면 나 이거 직접 손으로 만들면 안 남는데. 그냥 모르고 판다니까 계속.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딱 맞는 말씀이신데요.
맞잖아요.
저희가 이번에 대전에서 로컬 가가지고 그렇게 팔았다니까요.
예.
<laughs> 저희가 얼마 받을 줄 몰라가지고 그쪽에서 저희한테 그 좀 행사 요청이 와가지고 저희 물건 넣어달라 해서 시식 행사도 해달라 해서 같이 갔는데 이걸 얼마를 받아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 비싸다고 생각해서 가격을 냈는데 나중에 보니까 경매가보다 더 싼 거예요. 저희가 판 게.
예.
<laughs> 경매를 올리고 보니까. 그래서 예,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순수하신 거예요. 제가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자기 그 물건에 대해서 평가를 받으시려면 경매장에 한번 올려 보내세요. 그리고 더 평가를 미리 받고 싶으시면 서울청과 전화해보면 알아. 가락시장에 홈페이지 전화하셔갖고 서울청과 문화가 김진우 과장을 찾아갖고 자기 수박밭 한번 평가 좀 해달라고 해주세요. 그럼 가갖고 이 친구가 아무리 멀어도 갑니다. 우리는 좀 냉정하게 얘기하는 편이에요. 여기 사장님 만약 수박밭 안 좋았으면 우리 안 좋았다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나는 좋다고 얘기했어. 나는 수박밭 이 정도면 사모님 얼마나 고생했을지 눈에 보여요. 사장님 얼마나 고생했을지 눈에 보여라고 말씀드려서 진짜 내 말하고 똑같이 올라왔을 때 최고가를 갱신했어요. 그거 인정하시잖아요.
예.
근데 어떤 사람들은 장사꾼이 네가 뭐 물건을 보냐. 근데 장사꾼만큼 돈 되는 거 냄새 맡는 사람은 없어요. 솔직한 얘기예요.
그거 맞죠.
예. 우리가 정확하게 냄새를 맡고 정확하게 판단을 해줍니다. 왜냐면 우리는 이득 득실만 따져요. 이 사람도 고생하나 마나 상관이 없거든 우리랑. 약간 이럴 때는 소시오패스 기질이 좀 있어야 돼. 냉정하게 판단해줘야 돼. 사장님하고 정, 이거는 두 번째야. 그리고 만약에 냉정하게 봤을 때 아닌 것 같다 싶으면 발을 빨리 빼야 돼요. 요번엔 저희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빼야 돼. 정확하게 판단하는데 요번 시들레스도 장마만 진짜 미친 듯이 안 오면 저건 성공입니다. 저거는 지금 85% 성공은 다 들어가 있어요. 수정 잘 됐어요. 두 번째 호피무늬 완벽해요. 세 번째 꼭지 부분하고 여기 축 안 틀어지고 제대로 자리 잡혔어요.
예.
이제 저대로만 잘 커주고 비대기 때 물 줬을 때 추위만 완전 춥지만 않아갖고 터지지만 않으면 완벽합니다. 이 추위 조절은 약간 이 정도 날씨가 좋아요. 이렇게 좀 덥고 새벽에는 약간 춥고 약간 추워야 돼. 너무 추우면 자라질 못해요. 얘가 열이 좀 식혀지면서 몸이 좀 이렇게 느슨해지면서 쭉쭉 달아줘야 돼요. 애기가 한번 앓고 나면 확 크잖아요. 그런 것처럼 수박도 이렇게 괴롭힘 당하다가 조금씩 커지면서 당도를 올라갈 수 있는 시간만 확보해주면 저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무슨 못 팔아요.
저희보다 더 전문가 같으시네.
<laughs> 지식이 없으면 못 파니까.
예.
우리처럼 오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맞아요. 예.
예, 잘 안 와요. 일 끝나고 힘들어 죽겠는데 누가 돌아다녀요, 여기를. 사모님도 너무 좋은 게 수박이 나오기 전에 전화를 해주세요. 우리 거 수박 올라가는데 우리 진짜 정성껏 키웠다고 한번 봐달라고 했을 때 딱 봤을 때 사장님의 좋은 유전자랑 사모님 좋은 유전자만 빼갖고 자란 애가 태어난 거야. 진짜로. 근데 거기에서 조금 뭐 과숙 이런 거는 어떤 수박이나 다 있으니까 이런 거는 둘째 치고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완벽했어요. 지금도 찾아.
혹시 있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 있다고. 그래, 어딨냐 그러니까 내년에 나온다 그랬죠.
<laughs>
<laughs> 정확히 얘기해 줬습니다. 어디 있냐 그래, 내년에 나온다고.
내년에, 또 해야 되겠네요.
내년에 나올 거잖아요. 예, 아예 해주셔야죠. 이 정도 키우면 또 해주셔야죠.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수박들하고 겹치지 않게 독점할 수 있게끔 딱 시기도 좋았어요. 시기도 좋았고 너무 좋았어요. 다 삼박자가 너무 맞아갖고.
방송 나가면 나중에 시장님한테 전화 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laughs>
<laughs> 논산시 홍보대사라고.
예.
<laughs>
아니, 맨 처음에 내가 이랬거든요.
예.
논산 수박 맛없다고 이랬을 때 논산 분들이 개미떼처럼 와갖고 저를 물어뜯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내가 아, 맛 없다고 막 그랬어요. 진짜로. 왜 모르니까 뭐 올려줬어야 알지.
예.
내가 그렇다고 여기 와갖고 촬영 좀 할게요 이러면 누가 허락해줘. 농부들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요. 진짜 논산 수박이 이렇게 맛있다라는 거 진짜 제 인식을 완전 바꿔주신 분은 여기가 처음이에요. 맨날 올라오면 씨, 뭐 어디서 깔도 반은 깔이고 반은 깔이 없어 수박이. 아니 된자리 있는 게 왜 정품이냐고 이런 게. 그러면 최저가야. 맨날 보면 에휴 저러니까 논산이지 맨날 이랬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진짜 좋은 수박은 다 숨어 있었어.
새로운 눈을 뜬 것 같아요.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마음도 들고, 더 맛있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어떻게 하면 당도 1도 더 올릴까 늘 고민해야 될 것 같고.
아유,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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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도 차이가 경매가가 밭으로 따졌을 때 한 동에 500만 원 이상 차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이번에 보니까.
예, 저는 그렇게 진짜 호언장담합니다.
예.
여러분이 진짜 노력해서 1도 올리는 게 한 하우스에 500만 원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어쩌면 두 동 파는 효과가 한 동 파는 효과에서 나올 수도 있어갖고.
저부터 노력해 볼게요.
예, 사장님 파이팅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꼭 seedless 약속하신 거 여기 지켜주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Seedless 약속하셨습니다. 제가 필요한 만큼 주신다고.
하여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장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경매장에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아유, 저희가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죠.
그러면 감사합니다.